첼 이상이요? 그렇죠. 혹시 최고 티어로 보나요? 아.
그대와 자주 가던 그 혼자 널 생각하며 소주 한잔해. 그대가
슛!
가만히 바라보다 눈물 한 잔에 그 사람 왔었나요? 아니 소식이라도 그녀에게 전해줘요. 늘 지금처럼 기다린다고.
오, 오, 야, 야, 야. 와!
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서서 날 사랑한단 말했잖아.
감사합니다, 진짜.
영원할 거라고 말했잖아.
아니, 아니.
그때 그 자리에서 돌아오라는 말을 다시
아니.
네가 돌아오지 않을 걸
아, 나 공격을 진짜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.
찌빠네콩케이님 별풍선 30개 감사합니다.
오, 찌빠네
한 수 배울 수 있을까요?
꼰케이님 감사합니다. 네네, 한판 하시죠.
혼자였나요? 그녀에게 전해줘요. 나 그때처럼 기다린다고.
예약 끝나고 합시다.
그때 그 자리에서 네가 있던 그곳에 서서
혹시 아이디 남겨놔 주시면은 제가 친추 드릴게요.
말했잖아. 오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
아, 나 진짜 시참은 좀 그래도 잘하는 것 같은데.
네가
야.
알잖아. 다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그게 잘 안 되나 봐. 습관처럼 아니 예전처럼 우리 두 번 다시 돌아갈 순 없나요? 내가 싫은 건가요? 날 사랑한단 말했잖아.
오, 오.
말했잖아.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
아! 헐, 헐, 헐.
그곳에 서서 날 사랑한다 말했잖아. 영원할 거라고
슛! 아, 왜 안 들어가? 참, 물가 상승할 때가 됐나?
너를 다시 되뇌이고 되뇌어도 네가 돌아오지 않을 걸 알잖아.
10% 어때? 33개로. 아, 왜 니가 받아. 아니, 35개?
날 사랑해서 떠난다면 눈물
아이씨, 안 들어가. 아,
믿을 수
아니, 10%? 아니, 원래 나 10개로 시작했는데.
없던 그대가 힘들어하기에 별 수 없었죠. 온통 너와의 기억뿐인 나를
아니.
조금씩 무너져가는.